구봉산 정상에서 바라본 저 용담호입니다. 용담호가 보이죠? 저 발 아래 저 구봉산 6봉, 7봉, 5봉 사이, 5봉, 6봉 사이에 구름다리 보이시죠? 아, 좋습니다. 저기 좀만 더 가면 저쪽으로 보면 남쪽으로는 봅시다. 저기 두 개의 말 귀같이 생긴 두 봉우리 보이시죠? 그거가 진안 마이산입니다. 마이산도 보입니다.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. 산들산들하니, 예? 저쪽으로 가면은 <laughs> 아따, 막 호랑나비가.